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오늘 아침에 그 성경 읽기 글에 써놓은 걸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너무 성경 읽기만 올리는 것 같아서 오늘 오랜만에 다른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그건 무엇이냐? 바로바로 요 카드, 꼭 카드가 아니어, 요 마술 배우기를 한번 오늘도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요거는 솔직히 마술이라기보다는 기술로 익혀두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마술 겸 기술인지 한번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펼쳐서 관객에게 아무 카드나 하나를 뽑아달라고 해요. 그러면 관객이 이렇게 정말 아무 카드나 뽑겠죠? 그리고 관객한테 아무 데서나 스톱을 외쳐달라고 합니다. 스톱! 네, 그럼 요 부분에다가 제가 이런 식으로 요 카드, 저 안 볼게요. 보시고요. 요 카드 그대로 올려놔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덮어주고 한번 섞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섞고, 요 상태에서 지금 그러면 이렇게 카드가 정말 마구잡이로 섞여 있게 되겠죠. 하지만 요 상태에서 제가 한번 신호를 주게 되면 정말 놀랍게도 관객님 카드가 믿기시지 않겠지만 맨 위로 올라옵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이 카드 아니에요? 이 카드 아니에요? 맞을 텐데? 아니라고요? 맞을 텐데? 그러면 요 카드가 맞을 텐데? 그러면 일단 요 카드 가지고 계셔 주시고요. 가지고 혹시 그 카드가 무슨 카드였었죠? 그 뽑으셨던 카드가 무슨 카드였죠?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카드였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슥 한번 문질러주면 아까 관객님께서 뽑으셨던 바로 그 카드 10하트로 바뀌게 되는 마술입니다. 요것도 되고, 또 다른 걸로는, 아, 그리고 아까 3하트였잖아요, 여기가. 그래서 두 장 겹쳐놓은 거냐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3하트 아니에요. 다음 것도 아니고, 아니고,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것도 되고, 요 마술 겸 기술로 그 다음 거는 이렇게 관객이 카드 아무거나 하나 뽑아달라 그럽니다. 그래서 관객이 카드를 정말 아무거나 하나를 뽑아요. 네, 한번 실제로 관객에게 보여줘. 자, 강님, 네. 자, 이제 아무거나 하나를 뽑아주세요. 알겠어요. 바꿀래요. 정말 그걸로 하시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저는 요 카드 보지 않을 테니까 혼자만 보고 외워주시면 됩니다. 외우셨죠? 그러면 요 카드 그대로 뒤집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이번에는 요 카드를 이런 식으로 맨 위에다 올려놓고 몇 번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이렇게 정말 제대로 한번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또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에 밧줄을 가지고 왔어요. 혹시 보이세요? 이 밧줄을 잡아서 카드 중에 아무거나 한 장을 묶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정말 아무거나 묶었던 그 카드, 과연 관객님의 카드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잘 보세요. 이제부터 이 밧줄을 잡고 당겨주면 카드 한 장이 나오게 되는데, 이 카드가 바로 아까 관객님께서 뽑으셨던 그 카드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아무거나 한 장 뽑아주시고요. 이 카드 알겠습니다. 이 카드 안 볼 테니까 외워주시고, 외우셨죠? 그럼 이번에도 역시 아무 때나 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카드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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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섞어주도록 할게요.
섞고 섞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카드가 정말 엄청나게 다양한 형태로 섞이게 되었습니다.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또 섞어주고요. 자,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 제가 이런 식으로 반을 떼서 이 부분 카드를 확인해 보면 관객님께서 고르신 바로 그 카드입니다. 아니에요, 이번에도? 이번에도 아니면은 이거는 이번에 진짜 아니에요? 그러면 카드가 아니면, 그러면 여러분들 요 카드가 아니면, 혹시 요 카드가 아니면은 설마 설마 해서 물어보는 건데 혹시 요 카드가 아니면 요 카드입니까? 아, 맞다고요? 요 카드? 요 카드 맞았어요? 감사합니다. 자, 요 마술까지 해서 한번 좀 알려드리고 저는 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마술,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건 뭐였냐면 이런 식으로, 이거는 솔직히 마술이라기보단 기술로 익혀두시는 게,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익혀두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아무거나 한 개 뽑아달라고 하고 정말 아무거나 한 개 뽑겠죠? 그 카드 확인해 볼게요. 이번엔 저도 함께 확인할게요. 10 스페이드입니다. 그리고 아무 데서나 스톱을 해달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힘드시면 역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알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해서 놔줍니다. 아까 그 카드를 놔주고 덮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껴주면 앞에선 티 안 나요. 앞에선 이런 식으로 티가 전혀 나지 않기 때문에 해서 이 밑장을 조금 떼주고 떼주고 전부를 떼주면 돼. 이제 한번 떼주고 새끼손가락 위에 있는 전부를 떼주고 그 다음에 전부를 올려놔주고 그런 다음에 자, 정말 잘 섞였죠 하고 보여주면서 다시 덮을 때 요 맨 위에 두 장을 이런 식으로 아까처럼 새끼손가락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근데 제가 한 번만 불어주면, 혹은 이게 손가락 튕기는 걸 잘하신 분은 한번 튕겨주면 이런 식으로 하고 요 두 장을 이렇게 잡아서 한꺼번에 이렇게 쓱 하면서 뒤집어줍니다. 자, 그럼 관객님이 고르신 카드는 맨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하면 당연히 관객의 카드가 아닐 거예요. 왜냐면 요 뒤에 있으니까.
그러면 관객이 아닌데요 하면서 이제 아싸 이제 쟤 실패했다, 이제 저 녀석 아싸 쟤 이제 마술 실패했어. 친구들이 그렇게 속마음으로 하겠죠. 그때 이런 식으로 말해주시는 겁니다. 이거는 실패한 게 아니고 하면서 이렇게 요 두 장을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여전히 걸어두고 있었잖아요. 잡아서 같이 이렇게 뒤집어줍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 갖고 있어봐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슬쩍 빨리 떼서 닫아줘 버리면 이따가 확인을 시켜줄 때 요 맨 위에가 아까 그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의심을 안 하게 되죠. 잘 갖고 있어봐 하고 이렇게 그러면 친구가 갖고 있겠죠. 그걸 카드를 손으로 덮어봐. 네가 아까 뽑았던 카드 생각해봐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뒤집어봐. 바뀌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친구한테. 이제 이거를 빨리 보여드리게 되면 네가 고른 카드는 이제 이걸 빨리 보여드리면은 어떤 연출이 되냐면 10 스페이드가 관객이 골랐던 카드라고 하고, 자, 네가 고른 카드는 이 카드 맞지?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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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뭐? 아니야? 그러면 일단은 갖고 있어봐. 응, 갖고 있어보고 네가 골랐던 그런 카드 뭔데? 10 스페이드인데. 10 스페이드? 들고 10 스페이드 생각해봐. 그거 들고. 에이, 설마 설마 설마. 뒤집어봐. 오! 이런 식으로 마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렸던 카드가 자동으로 나오는 마술은, 예, 이거를 이렇게 제가 왜 이렇게 기술로만 외워두라고 하냐면, 방금 제가 알려드렸던 마술은 기술이 들어가요. 어떤 기술이냐? 관객이 아무거나 한 장을 뽑고 그 카드를 보여준 다음에 그 카드를 중간에 넣고 맨 위로 올리는 기술. 이렇게 맨 위로 올리는 기술과 요 다음에 알려드릴 기술은 맨 아래로 보내는 마술이에요. 예, 방금 요 뽑았던 카드라고 가정을 하고 오하트를 이렇게 중간에다가 놓고 덮어줄 때 여기서 마찬가지로 브레이크 걸고 방금 우리가 배웠던 관객이 골랐던 카드를 맨 위로 보내는 기술을 써준 뒤에 여기서 카드를 섞을 때 요 맨 위에 한 장만 내려주면 맨 아래로 가요. 한 장을 내려주고 나머지 카드를 이렇게 섞어줍니다. 그러면 관객이 뽑았던 카드는 자연스럽게 그렇죠, 맨 아래로 가게 돼요. 그리고 줄을 여기에 마술사만 보이는 투명한 줄이 있다고 하고 이렇게 잡는 척을 해줍니다. 그 사이에 우리는 요 카드 한 장을 이렇게 들쳐서 갖고 있죠. 뭐 관객에게는 이렇게 구부려서 보여주면 관객 시선에선 요 면만 보이니까 안 보일 거고, 여기 줄 보여? 안 보인다고? 잠깐만. 묶어주는 척을 하고, 자, 잘 봐. 네가 고른 카드를 이 줄이 찾는다 하면서 땡기면서 얘를 이렇게 뒤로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봤을 땐 짠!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관객의 시선에서 실제로 앞에서 이 마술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짠! 짠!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 거고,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마술은 아무거나 뽑기 하고, 그 다음에 카드 외우라고 하고 A하트, 그 다음에 이번에도 카드를 맨 아래로 보내는 기술을 써줍니다. 브레이크 걸고 윗장 다 내리고 이 상태에서 셔플 해줘서 맨 아래로 보내는 기술을 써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아까 내가 맨 위에 올라오는 걸 보여줬잖아. 그러니까 이번엔 아무 데서나 뗄게. 이제 이 부분의 카드가 네가 골랐던 카드다. 물론 당연히 아니겠지만 아래에 있으니까. 자, 잘 봐. 맞지? 하면 친구가 당연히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때 여기서 자연스럽게 친구가 놀릴 때 요 카드를 이렇게 관객이 친구가 골랐던 카드에 바로 다음 장에 이렇게 손가락을 낀 다음에 벌리고 거꾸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걷다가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브레이크 걸고, 그러면은 요 카드였지 아까 하고, 그러면은 혹시 내가 이거 헷갈리다가 이 카드 보여준 건데 혹시 네가 골랐던 카드가 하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가려줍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면서 여기에서 얘를 이런 식으로 넘겨주는데, 이게 잘 안 될 경우는 미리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는 것도 추천을 조금 드리는데 안 붙이는 게 솔직히 좋아요. 왜냐면 여기서 이 카드 아니라고 그러면 하나, 둘, 이 카드 아니하고 친구가 의심할 때 바로 내려놔요. 그리고 들면 여기에서 이게 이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 둘, 셋 하고 내려놓게 되면 이 상태였기 때문에 내려놓고 신기하지 하고 친구가 두 장 겹쳐놨지? 이렇게 한 장만 들어서 보여주면 친구가 놀라서 자빠지고 저희는 마술을 끝낼 수 있는 거죠. 오늘 이렇게 해서 마술을 알려드려 봤는데요. 오늘 마술을 배우면서 요 마술은 친구한테 써먹기 좋겠다, 재밌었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에, 저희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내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오! 카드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